상관하고 비슷한 에너지가 이제 식신이죠. 그렇죠? 근데 뭐 구분에 의하면 식신은 제화하지 않고 그냥 쓴다라는 거고요. 상관은 일간을 설계하는 이런 에너지가 식신보다 이렇게 불규칙적이고 더 이렇게 부정형적이고 때에 따라서는 이제 강하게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율해야 된다, 조절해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제 크게 조절하는 방식은, 그러니까 상관에는 크게 보면 월지 중심의 상관이 있고 또 전체적으로 와서 이렇게 크게 이제 어떤 이 뭐 종격이나 전왕격이나 뭐 이런 데서 얘기할 수 있는데, 다른 그 이렇게 통제하는 재관이 없고 에너지는 왕한데 이렇게 어떤 식상으로, 특히 상관으로 이렇게 설기를 하고, 이런 경우에 따라서 가상관이다, 진상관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죠, 일반적으로. 뭐 가짜 상관이라는 얘기인데요. 가상관, 진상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상관은 월지가 상관이라는 얘기고, 그래서 사흉신에 해당이 되니까 상관을 조절을 한다라는 거예요. 상관을 조절한다라는 거는 크게 예, 인성, 이걸 그래서 상관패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상관이 인성을 찾다, 패인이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다재다능하고 문인학사에 이렇게 지모나 계략이 출중하며 어떤 경우에도 이렇게 사회 살아가는데 상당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상관 패인의 구조입니다. 일지 지장간에 보면 상관 패인이 돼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글자들이 이렇게 잘 쓰임이 있고, 또 하나는 상관은 식신하고 달리 좀 그 예리하고 이렇게 일간이 생하는 에너지가 지나칠 수 있으니 그거를 한 번 더 에너지를 순화시켜 주는 거예요. 순화시켜 주는 거는 뭘로? 재성으로. 재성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일간이 상관을 생하고, 그렇죠? 상관을 생하고 상관이 뭘 한다? 재성을 생한다. 그래서 이걸 상관생재라고 얘기를 하죠.
보통 격을 나눌 때 이렇게 식신하고 상관은 희기를 나눠도 정재나 편재는 뭐 희신이다, 흉신이다 이렇게 나누지는 않습니다. 격을 나눌 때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 방식이에요. 두 가지 방식으로. 이게 이제 진상관을 처리하는 방식인 거고, 가상관은 말대로 이렇게 이게 이제 가상관이 특히나 이렇게 하나의 설기구인데 이게 만약에 파되면 이걸 이제 파료상관이라 하는데 손수원이라 해서 수명까지도 위태로울 수 있다. 고전에 보면, 고서에 보면 파료상관 손수원, 그래서 안 좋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진상관을 놓았는데도 진상관이 보편적으로 월지가 상관이니까, 그렇죠? 상관이니까 상관의 세력이 강할 거기 때문에 상관을 이렇게 조절해주는 인성하고 인성을 생해주는 관성운이 좋은 겁니다. 이때 관성운은 인성을 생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정관이든 편관이든 괘념치 않는다. 이렇게 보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인성을 이렇게 이제 진상관이 변해서 가상관인 경우에는 상관이 이렇게 그 생해서 뭔가 에너지를 한 번 더 설하는 상관생재격이 되는 거죠. 상관생재격이. 예. 그래서 전체의 그 세력을 보고 나서 운의 희기를 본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진상관 같은 경우는 인성운이나 관성운을 반겨하고 또 그리고 진상관임에도 불구하고 상관의 세력이 강해졌다. 그러면 상관운이나 재성운들이 좋은 거죠. 재성운들이. 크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단 격중에 식신생재격이나 상관생재격은 그 일확천금명이 아니라 가장 절차에 준해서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기의 손발을 놀려서 뭔가 결과물을 취하고 재물을 취하는 이런 구조예요. 그래서 이런 구조는 굉장히 쓰임이 많습니다. 이렇게 상관생재의 구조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다 좋아해요. 주변에서도. 그런 사람이 필요해. 예. 뭔가 자기 재능이나 재주나 행동력이나 활동력을 펼쳐가지고 결과물을 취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사람은 조직에서도 필요하고 일반적인 프리랜서로도 좋고, 그렇죠? 근데 식신생재하고 조금 다른 거는 상관은 의미 자체가 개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 관을 극하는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관 에너지가 특히 강하거나 이렇게 되면 불법이나 탈법적인 요인이 식신에 비해서는 내재가 됩니다. 식신은 생재를 하더라도 순서를 지켜서 컨베이어 벨트에 나오는 물건 순서의 방식대로 맞춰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해요. 원칙적이고 보수적이고 규칙적이고 정칙적이고. 그러니까 사정격에는 정의 글자에는 정관의 에너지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인성도 그렇고 정인도 그렇고 정관도 그렇고 정재도 그렇고 식신도 그렇고. 근데 편의 글자들은 약간 궤도 이탈, 변칙성, 융통성 이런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한 데에서는 상당히 순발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인 사람들이 순발력이 있다라는 거지. 예. 상관은 외부 조건에 반응하는 거예요. 식신은 외부가 이렇다 저렇다 뭐 말을 하든 말든, 예를 들어 식신이 장사하는 거하고 상관이 장사하는 게 다르지. 예. 식신은 내가 밥상 차렸고 내 입맛, 내 스타일이 있으니까 내 입맛에 맞는 사람들 와서 먹으려면 와서 먹어라. 이런 게 식신의 음식 장사예요. 그래서 일품 요리가 많아. 장인들이 많지, 식신은. 근데 상관은 안 그래. 어느 날 갑자기 식당이 시끌벅적하다가 손님이 뚝 끊겼어. 그러면 옆집으로 가서 옆집이 뭐 하나, 양념 뭐 썼나, 재료 뭐 넣었나, 그거 뭐 그대로 따라서 하고 한 가지 반찬 더 놔. 이게 상관이야. 그러니까 어느 게 낫다, 그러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이렇게 단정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게 그런 쪽으로 해서 뭔가 결과물을 취한다라는 거지. 예, 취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식신 생재명이든 상관 생재명이든 상당히 길명이라고 치고 현재로 따지면 한 중산층, 중부 이상으로는 갈 수 있는 구조예요. 그 딱 상관생재 구조가 있다라고 하면. 예. 근데 상관생재가 어쨌든 재를 최종적으로 생하니까 상관생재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일간이 이황이면 신왕명이면 좋습니다. 신왕명이면. 신왕명이 그걸 내가 주도적으로, 왜냐하면 상관도 일간을 설하고 재성도 일간의 에너지를 이렇게 소모하는 이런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보편적인 게 상관 용재격의 경우다. 그래서 그대로죠. 경중을 따져가지고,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건 뭐예요? 이런 격을 이루었느냐, 형성을 했느냐라는 거예요. 내가 상관을 받는데, 천간에 상관을 받는데 재성을 못 봤어. 재성을 받는데 상관하고 천지로 멀리 떨어져 있어. 연간하고 시지로 떨어져 있어. 이러면 그러한 의미나 기도, 시도는 있어도 그 상관 생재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간지로 붙어 있든 천간에서 옆으로 붙어 있든. 그러니까 가장 폭넓게 활성화해서 잘 쓰는 에너지는 뭐예요? 천간의 구조가. 천간의 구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그건 왜 좋냐면 천간에서 인성이 들어와서 상관을 극하려고 할 때, 막으려고 할 때 재성이 바로 막아줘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업을 하다가도 크게 망하는 법이 없어요. 크게 단절되는 법이 없어. 근데 상관하고 재성하고 떨어져 있다든지, 응? 이렇게 다른 쪽으로 놓여져 있다든지, 아니면 상관만 놓여져 있다든지 하면 어때요? 내가 일간의 에너지를 생하기는 해. 그런데 생한 거에 결과물은 어떻다라는 얘기예요? 나한테 인자가 약한 거예요. 연결되는 인자가. 그러니까 남 좋은 일 시키기가 참 쉽지. 어? 아니, 남 좋은 일도 해야지. 왜? 나 좋은 일만 하려면 <laughs> 세상이 어떻게 We are the world가 되겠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그렇게 되면 이제 상관이 어떤 잘 쓰이면 이타성이 되는 거고, 내가 상관을 감당하지도 못하는데 상관짓을 하면 뭐가 돼? 그래서 오지랖이 되는 거야. 이 참견 저 참견, 안 해도 될 참견하고, 긁어부스럼 내고, 이래가지고 주변에 분란 일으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그래 상관을 옛글에 보면, 옛글도 아니지 뭐. 이걸 참 손오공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재주 많고 재능 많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에너지인데 이게 조절이 안 되면, 삼장법사 만나서 금태 두르기 전하고 두르기 후에 그 극명하게 대비되는 게 상관인 게. 썼으면 불법 수호자가 되는 거고, 안 썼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천 동지하고 막, 옥황상제 수염도 뽑고 막 이러는 게 상관의 모습인 거지. 예, 그래서 사실은 명칭이 상관이잖아요. 상관인데 저도 야, 이거 요즘 같은 때 필요한 때가 이게 상관인 거거든, 사실은. 요즘이 바야흐로 상관의 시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말 바꾸기 잘하고 뭐 <laughs> 아니 정치인들 그렇잖아. 내가 언제 아니 뻔히 다 나오는데 방송 나오고 카메라 찍히고 그랬는데도 나 모르겠는데 그게 그런 게 상관이야. 식신만 해도 체면 때문에 못해요, 그거를. 이게 굉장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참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상관생재가 돼서 일간의 설이 많으면 인비운이 좋은 거고, 인성하고 일간을 생하는 인성하고 뿌리가 되는 비겁운이 좋은 거고, 인비가 강하다라고 하면 식상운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 경우는 지금 뭐 애매합니다. 왜냐면 요 중년에 잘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오의 오를 봐서 기를 봐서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 이거는 요즘 사람이라고 하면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명확하게 일간이, 왜냐하면 상관생재의 명은 돼 있는 거죠. 그렇죠? 상관생재로는 돼 있는데, 이를테면 이런 경우, 이렇게 그 기토일간이 기미일주가 돼서 기사시가 되면 신월이니까 일간을 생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상관격이잖아요. 그렇죠? 상관격인데 상관의 신중의 임수가 임오로 올라가 가지고 상관 생 재격을 형성을 한 거지. 그렇죠? 그런데 요 두 글자 이외에는 오화의 무토의 기미의 기사에서 일간이 어때요? 일주가 신금의 설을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겠잖아. 이건 그냥 딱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는 원래 상관격이니까 가상관격인데, 예, 물론 이게 상관생재로 해서 재격으로 변했다라고도 봐도 돼요. 이게 두 가지로 다 봐도 돼요. 그런데 천간의 많은 비겁들의 같은 라인에 군겁, 군비도 아니지, 군겁 쟁제의 상황으로 놓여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격이 회귀한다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신왕명이 되고 이 상관이 결국은 갈 길은 생재로 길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생재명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 경우는 어때요? 여기에 보면 상관용 재격의 경우 일간이 약한 게 아니고 상관하고 재성이 약하니까 운은 뭘로 들어야 돼요? 예, 운은 상관운이나 재성운으로 들어야지. 무신, 기유, 자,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예? 신해, 임자, 계축, 그렇죠? 계축. 이런 에너지는 어때요? 굉장히 이 일주한테, 기미일주한테 이 전체적인 원국에 형성된 에너지를 확 확장시켜주고 확대시켜주는 그런 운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운으로는 긍정적이다라는 거지. 그렇죠? 그런데 이건 이제 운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입장인 거고, 그렇죠? 입장인 거고, 이 구조는 이렇게 연결은 돼 있지만 비겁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 네, 이 미중에 나도 비견으로 놓여 있잖아요. 사중에 무토, 오중에 기토. 온 천지간이 어때요? 이 밥그릇 하나를 두고 비겁들이 무리지어 있는 이런 형국인 거지. 그러니까 이런 운에 득재도 많이 될 수 있지만 나눠주는 탈재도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는 구조예요. 왜냐하면 이런 구조가 이 재성을 다 보고 있는데, 다 보고 있잖아요. 피자 한 판 시켰는데 수박 한 통 시켰는데 너나 없이 에? 한 숟가락 떠먹으려고 하고 포크 하나 꽂으려고 하는 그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이런 많은 글자 중에 어딘가에 천간에 갑을목이라도 하나가 딱 있으면 비겁들을 다스리는 거야. 어? 경찰이 있어가지고 어? 차례차례 와. 어? 순서대로 와. 어? 정상적으로 와. 합리적으로 와. 이래서 분배가 되는 건데 이런 구조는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구조도 뭔가 자기가 진로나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성이나 방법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운이 이 구조한테는 좋다라는 얘기예요. 어? 중전에 무신 지금 임오생이니까 20대 23살이잖아요. 초반인데 대학생이에요. 예. 무신 기유 경술 두 번째 운 지나고 세 번째 운부터는 비교적 빨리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천간에 경신금 운 들어오면 이런 신해 같은 경우는 더 좋지. 왜냐하면 그냥 임자로 들어오면 서로 부닥치는데 토들하고 신해로 들어오면 어때요? 토생금, 금생수로 연결되고 지지는 이런 신자라든지 그렇죠? 이러한 상관 에너지, 재성 에너지를 더 크게 확대를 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운이 되는 거예요. 이런 임자운보다도 임자운은 지지로는 괜찮은데 천간으로는 어쨌든 이 많은 비겁들하고는 다이렉트로 부딪히게 돼 있어요. 이런 세운에 따라 가지고 돈을 잃고 얻고 그러니까 돈이 들고 들어오고 나오고 이러는 건데 이 사람이 어떤 형태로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예. 돈을 그냥 이게 돈만 가지고 내가 포커싱을 한다라고 하면 필연적으로 나눠줄 수밖에 없는 건데 만약에 사업을 해, 사업운이니까 그죠? 사업을 해서 그 자금을 뭔가 공동자금을 한다든지 이렇게 뭐 그 회사를 키우는데 아니면 뭐 이렇게 주주 가치를 높이는데 쓴다든지 아니면 신개발하는 연구개발비를 쓴다든지 그렇게 쓰면 오히려 잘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서로 니전투구하고 서로 돈 가지고 이렇게 이해관계 가지고만 딱 맞닥뜨리면 어때요? 서로 상처 입게 되기가 참 쉬운 구조고 불리합니다. 나 비견은 앞에 겁재를 먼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임수가 여기 임신으로 놓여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나도 보고 겁재도 보고 같이 보고 있는데 이미 이 정재는 겁재한테 편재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어때요? 이 무토를 먼저 보고 있단 말이에요. 나도 오미합으로 보고 있지만 여기도 암합으로도 있고 바로 여기서는 바로 무토가, 그렇죠? 임수를 차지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는 유불리가 희기가 같이 있을 수 있어요. 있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다. 이것도 남명이죠. 남명인데 음년이니까, 그렇죠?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을축, 갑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는 병오일주인데 미월의 병오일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중에 기토 올라가니까 상관격 맞죠, 그렇죠? 그리고 신금이 있으니까 상관생 재격 맞죠, 그렇죠? 이 축토가, 이 신금이 축중에 신금, 축중에 기토, 축중에 신금에 이렇게 고지를 뿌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재를 운용하는 사이즈는 이 사람이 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재의 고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재의 고지는 진토인데 원국에 있지는 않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운용 재물을 활용하는 거고 이 토들은 부동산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한 번씩 충미충으로 충미충으로 해가지고 이 재고를 움직이는 이런 게 있어요. 이 구조가. 근데 무비겁 사주잖아요. 무비겁의 무관사주란 말이에요. 예. 그 에너지들이 다, 그러니까 무인성. 자, 무인성이 있지. 을목을목이, 개수가 이렇게 있는데 드러나 있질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이 쓰는 에너지는 이렇게 많은 상관들, 기미상관, 기미상궁 같다. <laughs> 미토, 기축상관, 그렇죠? 이렇게 해서 상관이 많은 거예요. 상관이 많고, 요 신미는 좀 약하게 놓여 있는데, 이게 생반다고 보면 안 돼. 약하게 놓여 있는데, 그래도 축의 뿌리가 있어가지고 신금도 쓸만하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전체적으로 어때요? 내가 일지에 강하게 뿌리가 있죠. 여기는 뿌리가 되기도 하고, 근데 실제로는 오중의 양인으로 뿌리가 있는 거예요, 병화가. 근데 병화가 계속 지속적으로 타오를 수 있는 연료가 없잖아. 에? 목이 없잖아, 그렇죠? 운에서는 목이 들어오면 좋은 거예요. 목이 이렇게. 에? 예. 그러니까 이 사람도 연봉이 한 2, 3억 넘어요. 직장생활 하다가 MBA도 하고 해외에 동남아 쪽에 이렇게 부동산, 글로벌 부동산 쪽에 가서 이렇게 마케팅 업무하고 이러다 이제 올해 들어와 가지고 올해도 강남 쪽에 큰 규모 회사에 가서 몇 번에 걸쳐 가지고 자기 이직이나 전직 뭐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이게 뭐 직장도 안 되는데 올 3월인가 이렇게 그냥 한국으로 들어왔더라고요. 자리도 안 만들어지고. 그래서 올해 갑진년이잖아요. 그죠? 갑은 이 사람한테 나쁘질 않아요. 그러니까 상반기 안에 직장 잡을 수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고 구직활동 한번 해보시라고. 그래서 그때가 3월이었고 4월 지나서 5월 달쯤에 다시 만났어요. 자기 퇴서 다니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런 운들을 이 사람이 지금 병인대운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 운도 괜찮고, 대운도 괜찮고 세운도 괜찮은데 이런 구조에서는 작년, 재작년이 관성하고 자꾸 움직이니까 관성이 없잖아요. 하나도. 그렇죠? 없으니까 이 상관들이 대살도 했다가 견관도 했다가 이렇게 자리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살인상생, 관인상생하는 에너지니까 임인계묘가 맞잖아요. 그렇죠? 임인계묘니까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관은 연결이 되는데 변화 변동 요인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 사람이 나중에 뭐 자산운용사 하나 세워가지고 그걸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어요. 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쨌든 이제 이런 추고 탕화라든지 이런 에너지들이 있죠. 있어서 뭐 조심해야 될 거, 컨트롤해야 될 거, 인성이 없잖아요. 그렇죠? 없으니까 인성을 강화할 수 있는 현실적인 게 있겠지. 이걸 물상대체, 뭐 예를 들어서 개운법 이렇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목이 필요하잖아요. 어? 왜냐하면 이 많은 그쵸? 토들을, 그러니까 재성도 못 쓰느냐? 못 쓰는 건 아니죠. 감당할 수 있어요. 어? 병오일주가 되고 이 많은 토들이 뭔가 목적지 가야 될 길이 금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간이 감당하기 힘들어지니까, 어려워지니까 그렇게 인성을 쓰는 것보다는 작용력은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상관용 제격이에요. 그래서 왕하냐 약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딱 보는 건 뭡니까? 아, 상관격인데 격을 이뤘다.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이 사람은 사회에서 자리매김할 만한 그런 롤을 한다든지 위치를 확보한다든지 작용을 한다든지 그런 걸 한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예. 그러니까 운에 따라서 그게 가감이 되는 거지. 운에 따라서 그걸 내가 크게 펼치느냐, 응? 응. 아니면 그냥 제한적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좁게 쓰느냐. 왜냐하면 좁게 쓴다라는 건 뭐야? 대운은 못 쓰고 세운만 쓴다라는 거거든. 아니 인묘진 사오미 쓰고 그 다음에 신유술 해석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12년 동안 돌아가는 걸 보면 딱 절반 쓰는 거예요. 격이 성격이 됐으면. 응? 응. 근데 운도 받쳐주고 성격도 있고 하면 그거를 그러한 그 메인 무대에서 쓰는 거지. 예. 근데 세운이 좀 안 좋을 때는 조금 움츠러들고, 뭐 주말에도 갑자기 뭐 상담이 생겨가지고 했는데 쭉 얘기를, 요 대운을 딱 집어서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쭉 얘기를 하더라고. 이렇게 뭐 요즘 연예인들이 많이 오대. <laughs> KBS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 사람이 나중에 이렇게 자기가 뭐 하는 사람입니다라고 하면 자기가 네이버 쳐보거든요. 그럼 다 나와. 공채 아나운서고 나이가 꽤 됐고, 뭐 그래서 이제 쭉 얘기를 해주면서 본인도 이거에 조금 관심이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이제 향후 진로 때문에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건데, 그 사람도 이제 여기하고 조금 다르지만 화를 딱 정화를 쓰는 사람이었는데 대운이 지금 임진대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대운에 딱 묶여가지고.